너 뭐하니? 안녕 반가워. 얘들아 그렇게 쏜다고 해서 난 죽지 않아.
적당히 적당히
야 여기 뭐하냐, 막혔다. 여기 네 명 다 있는데 누구 뒤돌 사람 없냐? 뭐 돌면 다 잡겠는데 그냥?
거기를 누르라고? 근데 한
이 터에 작동 중.
야 여기 나 혼자 그냥 수문장 하는데요?
오뚝이 간다. 오, 썼어.
아 얘들아 먹어 좀 나 좀 살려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얘들아 빨리. 야 타찬카 준비해둬.
아니 가고 있어. 존나 뛰고 있어. 존나 뛰고 있어.
오케이.
저 나라 다 자카 앉아있지만 말고.
됐어.
오케이. 이놈은 내가
뭐야, 뭐야, 뭐야.
뭐?
처리한다. 아.
<laughs> 내가 처리한다. 아 죽으셨고요.
마지막 힐
예, 죽으셨고요.
아 뭐야 죽고 있었냐?
와우! 오네!
아 있었네.
타찬카 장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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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봤어.
다른 애들은 뭐하고 있었냐?
난 봤어.
이거 막고 있었는데. 여기서 한 두세 명 계속 막고 있었는데?
실망스러워요, 제모씨.
저스스 에이밍이야.
야 헬멧 끼고 있는데 총알 하나 못 막냐 저거.
타찬카는 영원히 실망 신고를 해야지.
에임의 기지를. <laughs> 난 봤어. 머슈야, 난 봤어.
얘들아 러시 뛰자.
이걸?
핑. 나 방패?
정피야, 총 쏴야지 이제.
그 퓨즈 생일 그거냐?
어.
어.
야 방패는 그냥 정면으로 들어간다.
버그.
근데 몽타뉴도 그거 있잖아.
당연하지. 난 몽타는 생일.
방패는 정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나 올라가야지. 나 여기서 뭐 없어.
진입.
야 여기서 그냥 이 여기서 그냥 밑에 층 그거야? 어 뭐야 깜짝아. 왜 브릿지 박혔어 뒤에 퓨즈가. 야 퓨즈 그냥 여기서 보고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응, 그것도 맞지.
그럼 내가 바로 간다.
근데 왜
왜 얼민이 뛴다, 뛴다.
아 뭐야 쟨 또? 어 괜찮다. 아무 문제 없다.
에.
어 괜찮다. 아무 문제 없다.
야, 이제 보여줘.
여기 있어.
안 돼. 어, 이.
나 지금 양쪽에서 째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박아.
어.
어 야 세 명.
안 되겠다.
따라라라따라따따따.
별 피가 없어. 잠시만. 왜 다 딱딱한, 딱딱한 곳이요?
거의 다 못 가냐?
좀 뒤로 돌아가야겠는데 이거? 난 뒤로 돌아간다.
야, 카칸 조심해.
불안하다.
오!
倒了一个。
헤드만 다 비껴나가네. 아, 에임.
아.
방패용사 가봐.
오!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는 거지 이거?
야, 왜 다 밤에 밖에 나왔어?
<laughs> 진짜 저
아.
야, 씨.
야 그럼 우리 모여야 돼. 우리 뭉쳐야 돼 얘들아.
<laughs> 아니.
아, 에임.
방패끼리 떨어져 있으면
총.
멋이 에임. 멋있자, 뒤에.
괜찮아 제모쇼 뒤에 내가 있어.
야, 뒤에. 뒤에 없잖아.
어. 그 어 야 맞아 죽겠네 이러다가. 너 너무 많습니다. 블리츠 진입해.
첫 번째 방패가 깨졌다.
아.
두 번째 방패가 깨졌다.
방패 용사 성 실패.
야 근데 우리 처음부터 세 명이 모여가지고 다 같이 갔었어야 했어.
와, 어떠가 원펀치 보여줘.
마지막 방패.
원펀치 보여줘.
쉣, 방패용사 실패다 민호.
야, 공격적으로 나가야지 이제.
맞아.
네?
오오오오오.
오,
근데 우리 디퓨저 누가 가지고 있었냐?
몰라. 너였나 본데?
너 아니야?
진짜 있을 나였 나 아니야?
내가 하고 있을 몰라.
너야.
양각 잡혔다.
아, 양쪽에서 쏘고 있어요.
아, 뒤에 벽을 왜 안 막아놔.
좀 더 잘했으면 이겼을 텐데 진짜 나머지 두 명, 나머지 두 명 되게 존재가 없지 않아?
아니.
정신 차리고 보니까 <laughs> 방패밖에 안 남았어.
야, 그래도 우리 나머지 두 명 중 한 명은 이 등인데요.
나머지 한 명이 꼴등인 게 문제지.
아, 그건 그렇네.
아, 내가 있어야겠네. 야,
더럽게 못하네 진짜.
야, 이들 왜 다 죽었냐고.
점수가 점수가 그게 뭐냐? 마이너스 백 점.
뭐라 했냐?
독보적이다, 너무나도.
아니 잘못했어요. 너 지금 나 때리면 너 나가지는 거 아니야? 아, 니가 데미지 받거든요?
맞아.
괜찮아.
아니야, 씨포면 다를 수도 있어. 씨포면 같이 죽을 수도 있어.
기다려봐. 자, 권총 준비하시고.
와, 예.
아니 멈춰. 아 왜?
죽어라.
<laughs> 왜요?
아니, 뭐 아무 아무 짓도 안 할 건데요? 왜, 왜요?
맞네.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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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왜 이름을
<laughs>
뭐 어떤 새끼야?
뭔 일이야?
뭐야 이거 누구야? 야, 뭐야 이거?
윤민상, 윤민상.
야, 왜?
아니 이거
아, 좀키다, 진짜.
일루미나티
<laughs> 아니 이거
일루미나티.
뭔 일루미나티?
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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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니 뭐 하는 거야 또.
이게 뭔 일이야?
<laughs> 대환장.
아, 좀키사 때문에 내 피 꺼졌어.
그게 뭐라는 거야 니가 쓰면서. 야 그럼 내 피 누가 누가 깐 거야? 너 니가 깐 거 아니야? 데모지요?
나 아닌데?
아 <laughs> 누가 나 쏘고 지나갔는데?
이거 왜 그,
난 안 쐈어. 근데 아까 쐈던 소리는 카베이라 권총 소리밖에 안 들렸는데 우린?
나도 안 쐈어.
촉 하는 그 소리밖에.
뭐야, 뭐야, 자, 자기 자신을 쏜 거야? 그 사람이.
기분 탓인가?
여기 지금 아이스크림 저장고? 아니 어 여기 외벽.
냉장고?
냉장고 그쪽으로 약간 드론 그러는데?
<clears throat>
뭐야 넌 또.
어떤 거지?
여기 왜 있어?
베이커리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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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헬기, 씨벌.
그래, 좋은 생각이 났어. 봐봐. 내 개그 들어. 자, 여기서 애들이 여기 없는 줄 알고 짜 여기지? 그때 이제 이거 딱 엠지 타고 쑥 갈긴 거야. 어때?
야 여기 정문에 뚫려 있는데요?
너 뒤질걸?
야, 왜 니 눈 되게 이상하다. 어,
네 눈은 안 이상한 줄 알아? <laughs>
타짝한 눈 안, 아, 보이는구나, 내 새끼.
그럼 야, 네 눈은 안 이상한 줄 알아?
야, 누군가 죽었어.
내 눈만 이상할 것 같아? 네 눈도 이상해. <laughs>
야, 얘들아, 조용히 해봐.
어.
터치 있어, 터치.
야, 들어가자. 네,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삼 층.
어? 야 잠만 이거 이거 안 좋은데.
히반 개딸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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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규모씨 거기 누구 있어?
누구 있는 거 맞는데?
일단 열차방에 미라 있거든.
아, 그런 걸로 벽을 언제 뚫냐. 이렇게 뚫어야지.
얘 도서관에 있지 않을까? 야, 도서관. 도서관 소리, 도서관 소리.
그
어, 거기, 거기. 소리 들렸지? 소리상은 오른쪽 같거든.
Hello there.
나이스.
아, 간다.
라스트, 기차 방이야, 기차 방안.
집이다.
러시!
오, 와, 도도도도.
아, 빨리 넘어갈게.
후. 아, 갑자기 문, 문이 열려서 깜짝 놀랐네.
어, 뭐야.
거기 조심해. 저, 저, 저거 우리 팀이야, 저기야.
어? 어? 방금 총알 계속 여기를 지나갔어.
<laughs> 에이, 설마 팀 킬을 하겠어, 내가.
아, 해킹해야지.
아, 여긴 또 타창갑에 맵이라면서 하겠지? <clears throat> 또 삼 층 나오면 아주 그냥 미쳤다고 타창가 픽하고 그냥. 아유, 씨, 삼 층이네, 이씨. 어, 상대팀 둘 아까 우리 전판 걔네들이네?
이해했구만.
아, 상대팀이 우리 팀이 아니라 상대요.
어?
아, 근데 나갔어.
휴.
다 내 거야.
움직여. 내가 여기 있다. 나는 있다. 봐봐라.
어, 저거 깨지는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좀 다신가?
어, 야, 여기 벌써, 벌써 깨졌다. 와!
<laughs> 그 군주가 죽었다.
계단, 계단, 계단. 나의 버스에다. 하하하, 봐봐라.
아,
어이, 왜, 왜 너가 맞아.
그거 그 잔해물 때문에 폭탄 더, 어?
아니,
나 왜 죽은 거야? 아, 잠깐만, 나 왜 죽은 거야? 진짜 어이가 없어. 그럼 나 왜 죽은?
왜, 왜, 왜 너가 죽어?
나 왜 죽어? <laughs> 넌 왜 죽어?
아이, 저기 계시네. 야, 그래, 너 왜 죽어?
나 왜 죽어?
너 밑에, 밑에 있었어?
아니, 날 너랑 같이 있었잖아.
그, 버, 버그.
아, 유비가 유비했다.
와! 밖에서, 밖에서, 밖에서.
막을 거야?
못 막았어.
그래, 그럼 여기도 막아야지 뭐.
아, 제 퓨즈다. 맞아야지.
음흠.
퓨, 퓨즈. 문에 안 멀리 떠져 있어. 이거 철자만 아마 틀렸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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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건 새끼네. 어차피 내 놈은 여기로 오게 돼 있다. 딱. <laughs> 뭐지? 설마 저 퓨즈 연막탄 들었나?
그런 것 같은데?
응? 아 진짜?
자,
아 설마? 아 레알? 설마.
Time expires in ten seconds.
아니 설마.
뭐, 열어줘.
Five seconds left.
와,
진짜? <laughs> 야씨, 캐슬의 승리다 이거.
Op four failed to secure the container in time.
<laughs>
Mission success.
못 들어와.
지하인 거 같은데.
지하?
아하.
그 말 책임질 수 있어?
음, 아까 애들 trapdoor 강화하는 거 보면 백 퍼센트 지하야.
태도 강한 거구나.
아, 또 지하가 아닐 수가 없지. 어? 뭐지, 캠 하나가 박살이 났는데 지하로 내려가는 순간? 이건 백 퍼센트야. 지하야. 나 방금 뭘 본 거지? <laughs> 나 방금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laughs>
나 뭔가 되게 이상한 걸 봤거든. 아, 얘 스모크 불쌍하다. 너 솔직히 게임 나가도 할 얘기 없다.
그래.